안녕하세요. 다들 매매 잘들 하고 계시겠죠? 당연히. 코스닥 지수 차트를 보게 되면 지금 4일 연속 거래대금이 10조 원 가까이 터지면서 굉장히 좋은 장이 나오고 있고, 오늘 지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 넘게 하락을 했지만 지수와 전혀 상관없이 회원분들은 이런 식으로 수익을 잘 내셨습니다. 뭐 여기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 보시고, 여기도 이렇게 수익 내시고, 뭐 제가 오늘 이렇게 수익 계속 내드린 것들 올려드리고, 사실 지금 영상 딱히 올릴 만한 게 없어요. 지금 아마 돈 못 벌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사실상. 그래서 뭐 돈을 이렇게 벌었다고 지금 이렇게 올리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 지금 저뿐만 아니고 우리 회원뿐만 아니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아마 수익이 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지금 뭐 이렇게 뭐 하루에 1,000만원, 2,000만원 수익 나는 게 그렇게 대단한 상황은 아닙니다. 시장 상황 보면. 주식인들이 이제 첫 번째로 목표로 하는 게 이제 월에 1,000만원 버는 거를 이제 목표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주식을 잘 몰라도 제가 이런 식으로 그냥 언제 사서 얼마에 팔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말한 대로 지금 다 가는 그런 수준의 장이라서 돈을 못 벌기가 사실상 힘듭니다. 지금 검색어에 국내 증시 불장 검색하니까 뭐 바로 나오죠. 하루에 1,000만원, 2,000만원. 요즘 기본 수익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이게 기본 수익입니다. 지금 제가 잘해서 지금 수익이 막 회원들도 크게 나고 그런 게 아니고 개나 소나 지금 주식하면 다 돈 버는 시장이에요. 제가 9일 전에 얘기했어요. 개나 소나 다 벌고 있는 시장이 돼버렸다고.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 분위기가. 제가 앞전에 매매기법 노하우 공개했고, 이거 매매만 하면은 여러분들 회사 안 다녀도 된다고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매매 강의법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에서 강조한 건 올라가고 있으면서 거래대금 터지고 있는 종목을 매매를 하라고 했어요. 오늘 뉴로핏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해서 여기 490만원. 이분이 아마 뉴로핏을 한 700, 800 정도 먹었을 거예요. 인증이 두 개밖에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왜냐면은 회원이 4명인데 한 분은 쉬고 계시고 두 분만 매매했으니까는 인증이 두 개밖에 없죠. 왜 안 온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것뿐만 아니고 사실 매매 복귀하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 뭘 만져도 수익이었을 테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걸로 아마 500만원 넘게 수익을 드렸을 거예요. 여기 나오네요. 이렇게 올려보면 한라캐스트 470만원, 한라캐스트 240만원. 제가 어제 이거 공개방에도 드렸거든요. 이거 한라캐스트 매매하시는 거 올려드리길래 한라캐스트를 여기서 팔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수익 30만원 미만이시겠네요. 우리는 500만원 이상 예상한다. 축하 축하 이러길래 축하 축하가 아니라 지금 드실 기회다. 오전 9시 25분에 얘기했는데 오전 9시 25분이면 여기에요. 여기라고요. 내가 드실 기회를 준다고 했잖아요. 그러고 얼마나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렇게 10% 더. 자, 여러분들 제가 가르친 내용에서 이것도 올라가고 있고 거래대금이 이게 분당 150억 터진 겁니다. 가르치는 것만 하면 돈 번다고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친 내용으로 매매해서 수익 내는 걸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주는데도 못 먹는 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상당히 문제가 있어요. 어제 내용도 보면은 한라캐스트 오늘 승부를 보려고 한다 얘기를 했고, 목표가도 정확히 찝었고, 오늘도 한라캐스트로 이거 떨어질 때 또 주워가지고 시간에서 오르길래 이렇게 수익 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라는 시간에 9,000원에서 매도 전량 다 하자 그래가지고 여기도 50만원. 지금 월 1,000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하루에 1,000만원도 쉽게 벌리는 시장이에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회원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지금 이러고 홍보를 하잖아요. 이 사람들이 잘해서 돈 번 것 같아요? 아니라니까. 시장이 좋아서 그런 거라니까. 지금 제 영상 보면서 불편한 사람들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 아, 시장 다 좋다는데 왜 나는 수익이 안 날까? 그걸 정말 본인이 모른다고 생각하세요? 자, 지금 시장이 불장인데 기회가 왔잖아요, 여러분들. 누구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는데 여러분들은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무엇을 노력했고 무엇을 준비했습니까? 이 질문에 대답을 못하는 사람은 지금 시장에서 돈을 벌 자격도 없고 못 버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러면 억울해하지 마세요. 자, 제가 설명한 강의 내용대로 또 하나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한방에 상한가를 간 D&D 파마텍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올라가면서 거래대금 동반되는 종목. 이게 지금 분당 얼마 터진 줄 아세요? 이게 1분에 520억 터졌어요, 여러분들. 이거 안 할 거예요? 봤는데 내가 이런 거에서 돈 벌면은, 이런 것만 하면은 당신 회사 안 다녀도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씨발년이 어떤 새끼가 댓글을 족같이 달아놨더라고. 제가 오죽하면 이 방법으로 돈 못 벌면 얼굴에 똥을 싸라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댓글 하나 달아놨어요. 전혀 안 맞는 얘기뿐. 야, 이 씨발년아. 그러면 오늘 저 사람들 내 말 듣고 어떻게 1,000만 넘게 수익을 했냐, 이 개새끼야. 내가 그리고 내가 하는 방식이 정답이라고 얘기했어? 나는 이렇게 한다고 얘기했지? 씨발년아? 제가 이렇게 욕을 하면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어요. 멤버십도 운영하고 많은 사람들이 어쨌든 영상을 보는데 영상에서 이러면 좀 불편하다. 보지 마, 이 씨발년아.
꼭 보면은 아니 뭐 나한테 후원하거나 뭐 수익 났다고 기프티콘을 쏜 것도 아니고 개뿔 아무것도 안 해주면서 제가 말을 이렇게 툭툭 뱉어도요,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들은 다 고마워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오신 분들한테는 제가 그렇게 함부로 안 해요. 오지도 않을 거면서 마치 자기가 잠재적 고객인 양 자꾸 간을 보고 대접을 받으려고 하고, 오지 마세요. 안 와도 돼. 제가 아는 방식이 정답이 아니라고는 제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자기한테 맞는 매매를 먼저 찾고 그 매매를 잘 하시면 돼요. 저는 이런 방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다고 설명드렸고 그 방식으로 수익 낸 걸 보여드린 것 뿐이지, 어차피 주식에서는 수익은 이꼬르 올타예요. 그죠? 근데 뭘 씨발 댓글에 많이 많이 얘기하고 있어. 빠말대기 걷어채불라 존만 새끼가. 꼭 저렇게 훈수 두는 애들이 있잖아요. 저도 내 회원들보다 돈도 못 벌어, 글베이 새끼가. 자, 아무튼 시장 굉장히 좋은데 뭐 시장이 영원히 좋을 수는 없어요. 그죠? 명절도 실질적으로 얼마 안 남았고 이번 명절 연휴는 좀 길어서 좀 멀리 해외여행 가시거나 피서 뭐 아무튼 명절 직전에는 출금하는 인원도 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슬슬 조심하려고 하는데, 일단 시장이 지수가 오늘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 10조가 동반되면서 계속해서 오후에도 매매하기 좋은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아마 수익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좀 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저도 어제 이것 때문에 좀 고생을 하다가 한라캐스트가 잘 나와줘서 수익을 낸 건데, 지금 여러 가지 섹터가 있잖아요. 로봇, 뭐 반도체, 바이오, 뭐 등등등 해가지고 여러 섹터가 있잖아요. 수급 이동이 너무 빨라요, 지금. 순환매가 너무 빨라요, 지금. 단타 치시는 분들한테 이게 좀 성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손절하면 다시 올라가는 지금 이런 모양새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은 이걸 오해하지 말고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샀는데 떨어지고 있을 때 한 번쯤은 추매하면 어지간한 반등 주는 시장이라서 손절보다는 추가 매수를 한번 하는 게 저는 더 대응하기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이거 상따를 드렸어요. 이제 이렇게 상따가 들어갔는데 이게 아침에 폭등을 했죠. 아침에 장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15%까지 다이렉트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면은 29,700원에 10%, 32,670원. 32,670원이면 여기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이렇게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됩니다. 지금 헤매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정말로. 지금 수익 안 나고 있으면은 매매 복귀를 한번 해보세요. 내가 지금 뭘 실수하고 있는지. 반대로 지금 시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뭐 2차전지 이런 데 물려가지고 가만히 홀딩하고 있는 분들 있죠. 바보 병신입니다, 얘네들은. 이거 손절하고 남은 돈으로 다시 주식에도 지금 복구하고 남았을 시간이에요. 2주가 한참 지났어요. 거래대금 터지면서 시장 좋아진 지가. 돈 잃는 사람들한테 뭐 위로의 말씀, 뭐 따뜻하게 말하면 아, 좋죠, 좋은데 그 사람들 그래서 돈이 생깁니까? 차라리 개지랄하고 돈이 생긴 게 더 낫지 않아요? 자, 보세요. 내가 돈을 잃었어. 옆에서 어깨 토닥이면서 괜찮다고 같이 슬퍼해주는 사람이 좋아요. 개 지랄 족지랄 염병 다 떨지만 돈을 존나게 밀어주는 사람이 좋아요. 후자 아니야? 돈 주는 거 싫다는 인간도 있나? 뭐 그냥 오늘 영상은 핵심 뭐냐면 제가 말한 거 있잖아요. 올라가면서 거래대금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올라가면서 거래대금 터지니까 수익 드린 거란 말이야. 수익 줬어, 멤버십 분들한테도. 이거 잘 써먹으세요. 이거 잘 먹히는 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수익 안 나면 뭐가 문제인지 빨리 문제점 찾아서 보완해야 돼요. 지금 인기적거리면은 기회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 이 기회가 연말까지 이어질지 내일 당장 끝날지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들. 제가 회원분들이랑 이렇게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게 내일로 끝나고 내일부터 주춤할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시장이 좋으니까 돈을 많이 버는 거지 제가 잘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고요. 제가 아까 만주님 보고도 얘기했잖아요. 저 사람들도 지금 시장의 혜택을 보고 있는 거지 저 사람들이 단순하게 혼자 잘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성과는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잘 보고 계시는 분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예요. 너무 자뻑할 필요 없어요. 시장 안 좋을 때, 특히 8월 달에 시장이 개 족같았죠. 8월 달에 거래대금 이거 보십시오. 지금 10조잖아요. 10조. 여기가 10조짜리야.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5조도 안 돼요. 지금 8월 달에 비해 2배 이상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니까 당연히 올라가는 종목이 더 많고 못 올라가는 애들도 다시 밀어주는 돈이 들어오니까 종목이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돈으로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물 들어올 때 노 저읍시다, 여러분들. 그리고 욕을 아까 들어서 불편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정중히 사과 한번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